모터그래프 퀵! 토요타가 북미 및 유럽 시장에서 신형 라브포 판매를 시작했습니다. 신형 라브포는 북미 시장에서 많은 인기와 함께 폭발적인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 베스트셀링 모델인데요. 신형 라브포는 이천십삼 년 출시된 이후 약 육 년 만에 full change된 오 세대 모델로서 토요타의 대표적인 도심형 에스유브이입니다. 크로스 옥타곤을 모티브로 한 외관 디자인은 터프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. 신형 라브포는 전장 사천오백구십사 밀리미터, 전폭 천팔백오십사 밀리미터, 전고 천칠백 밀리미터, 휠베이스 이천육백구십 밀리미터로 전폭과 휠베이스는 각각 십 밀리미터, 삼십 밀리미터가 커지고 길이와 높이는 각각 오 밀리미터씩 작아졌습니다. 토요타의 차세대 플랫폼인 티엔지에이를 기반으로 K 플랫폼을 적용하여 오십칠 퍼센트 강화된 차체 강성, 넓은 실내 공간 확보, 여기에 저중심 설계와 앞뒤 오십일 대 사십구의 균형 잡힌 무게 배분을 통해 주행 안정성을 향상시켰습니다. 북미 및 유럽 지역에서 판매되는 라브포는 일본에 출시된 사양과 비교해 엔진 parts 등 일부가 변경되었는데요. 신차는 두 가지 powertrain과 사륜구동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기본 구성은 이 점 영 리터 사기통 다이내믹 포스 엔진과 direct shift 씨브이티가 짝을 이루는데요. 최고 출력 백육십구 마력, 최대 토크 이십일 점 일 킬로그램의 성능을 발휘합니다. 토크를 전후 좌우로 배분해주는 torque vectoring 시스템을 포함한 dynamic torque control 사륜구동 시스템으로 전륜 및 사륜구동 변경이 수월합니다. 또 다른 엔진 옵션으로는 이 점 오 리터 포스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이륜구동 시 최고 출력 이백십오 마력, 사륜구동 시 이백십구 마력이며 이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을 통해 토크를 백 대 영에서 이십 대 팔십까지 배분할 수 있습니다. 이외 엑스지 Z 패키지, 가솔린 모델 전용 어드벤처 패키지, 하이브리드 엑스지 등 여섯 가지 trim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. 모든 trim에는 최신 토요타 Safety Sense 패키지가 기본으로 제공되며 connected 서비스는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신형 라브포의 판매 가격은 이 점 영 리터 엔진을 탑재한 베이스 X trim 이만 삼천오백 달러, 한화 약 이천육백팔십만 원, 하이브리드 지 포 더블유디 trim 삼만 사천사백 달러, 한화 약 삼천구백이십만 원입니다. 국내 출시 시기는 올해 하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